삶이 진짜 깜깜한 터널처럼 어둡고 갑갑할 때, 정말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찾지 못할 때 가장 빨리 벗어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마셋입니다. 여러분은 과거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요, 매일 밤마다 잠들기 전 이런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도대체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왜 나는 남들처럼 나아가지 못하는 걸까? 왜 나는 매일 미완성을 반복하는 걸까? 그 당시 이런 자식의 모습을 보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상냥하고 친절하게 대해라. 그때는 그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이지 싶었어요. 내 스스로에게 친절하라는 조언은 이 힘든 상황에 전혀 어울리지 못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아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에게 친절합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그 전에 먼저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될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살면서 스스로에게 어떤 친절을 베풀었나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는 스스로에게 언제 어떤 방식으로 친절을 베풀었나요? 네, 우리는 쉽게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질문을 처음 들어보신 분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는 스스로에게 엄격한 기준과 평가를 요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조금의 빈틈이나 너그러운 관용도 허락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우리 자신에게요. 스스로를 몰아넣고 노력이라는 지독한 채찍으로 윽박지르기도 합니다. 누구는 이게 다 자신을 위한 일이라며 스스로 가스라이팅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요. 수많은 자기계발서에 등장한 성공한 아무개들은 말했어요. 타협과 자기안주는 성공의 주적이다. 끊임없이 도전하라. 날마다 발전하기 위해 매일 새롭게 노력을 다하라. 일신우일신. 저도 백 번 맞는 말이라 생각합니다만 한편으론 우리 각자의 처지와 입장, 상황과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조금은, 정말 조금은 무례한 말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고백하자면요, 저 역시 꽤 오랜 시간을 자기 혐오 속에 산 적이 있었습니다. 거듭되는 입시에서 낙방하고, 유학 시절 때는 어이없는 사기를 당하고, 사업은 실패하고요. 편의점에 들어가기 전 혹시 카드에 잔액이 부족할까봐 마음을 졸였어요. 부끄러웠거든요. 이력서에 쓸 수 있는 유일한 스펙은 가난이었어요. 제 청춘은 온통 실패와 실패, 그리고 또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최선을 다했다고 건방지게 말할 순 없으나 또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고 감히 말할 수도 없을 만큼 그 누구보다 간절한 청춘이었어요. 나아지기 위해 또 변하기 위해 아등바등 노력한 것밖에 없는데 뭔가 세상은 저를 자꾸 밖으로 떠미는 것 같았어요. 여기 네 자리는 없다고 말이죠. 어느 순간부터 저 스스로가 싫어지더라고요. 진짜 거울을 안 봤어요. 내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안 봐도 알겠거든. 보고 싶지도 않고 내 모습을 마주할 자신조차 없었어요. 몰랐습니다. 제가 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모질게 굴 수 있었는지.
제가 제 자신에게 이런 미움의 폭력을 가할 수 있었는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니 그 누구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랑이란 걸 몰라. 그저 남이 주는 사랑만 그 양을 확인하고 의심하며 살았어요. 네, 다 큰 남자가 울기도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말하는 눈물 젖은 빵은 안 먹어봤어요. 왜냐면 눈물에 밥 말아 먹느라 바빴거든요. 네, 그만큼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공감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참 울고 나면 마음이 좀 괜찮아지거든요. 사실 그때뿐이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요, 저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제가 또 누구한테 기대는 성격도 막 아니더라고요. 또 누군가가 내 마음을 토닥여줄 거라고 기대하지도 않고요. 어쩌면 마음을 닫고 살았는지도 모르겠어요. 한편으론 누군가가 제 마음을 미리 알아차리고 다가왔으면 좋겠다는 참 뻔뻔한 생각도 했습니다. 조금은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어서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다그치기도 했습니다. 완벽하고 싶었어요. 그것만이 저의 결핍과 부족함을 감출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던 어느 날 깨닫습니다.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것은 오직 나라는 사실을요. 진정으로 나를 위로하고 응원하며 사랑해줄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저였어요. 어느 날 새벽 술에 진득하게 취해가지고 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야, 현진아, 너 정말 괜찮냐? 참 별거 아닌 자문이었는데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이게 뭐라고. 뭔가 스스로를 토닥인다는 기분을 받았습니다. 이 질문이 대체 뭐라고 말이죠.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저를 챙겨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 영상을 보면요, 질문으로 시작할 때가 많아요. 사람이 질문을 받게 되면 우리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시작한대요. 신기하죠? 만약 제가 여러분께 당신은 왜 이리도 소중한 건가요? 라고 물으면 여러분의 뇌는 스스로 자신이 소중한 이유를 찾는다는 거죠. 이게 질문이 가진 힘이라고 해요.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그 질문을 통해 제 상태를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그 질문은 어떤 관심이고 보살핌이자 저만 해줄 수 있는 특별한 위로였어요. 그리고 나서 깨달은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그동안 나를 벼랑으로 몰아세웠구나. 그동안 내가 나에게 수많은 폭력을 행사했구나. 누군가에게 상냥한 친절은 베풀었으나 정작 나에게는 자그마한 손조차 내밀지 않았구나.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반짝이는 소중한 존재임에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요, 뭐랄까 꾸준하고 정기적인 관심과 보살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치 자신을 타인 대하듯 인사를 건네고 안부를 묻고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별일 없었는지, 배가 고프진 않는지, 갈증을 느끼진 않는지, 아픈 곳이 없는지, 고민은 없는지, 혹시 위로받고 싶지는 않는지 물어봐야 해요. 병원에 가도 의사가 환자에게 묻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언제부터 불편하셨습니까? 모든 의사는 이 질문으로부터 진료를 시작합니다. 우리 역시 스스로 안부를 묻고 대답하는 그 과정에서 내 상태와 결핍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 스스로의 상태를 깨닫고 이해하는 첫걸음이라 생각해요. 생각이 아닌 말로 표현하면 좀 우습고 낯 간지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동안 우리 마음을 방치한 방증입니다.
꾸준한 대화가 필요해요. 야, 괜찮아? 이렇게 툭 던지는 게 아니라 마음을 마주할 때는요, 먼저 단정하게 차려입고 노크하고 천천히 들어가서 물어보세요. 특히 여러분의 삶이 지치고 너무 힘들 때는요, 더욱 각자의 마음에게 꽃처럼 나비처럼 그 무엇보다 상냥하게 대해주세요. 요즘 어때? 너 정말 열심히 하더라. 너 지금까지 너무 잘해왔어. 그러니까 그 모습만으로도 넌 충분히 멋지고 아름다워. 응, 알지. 참 고생했어. 그래서 너 정말 기특해. 오늘 하루도 묵묵히 사느라 살아내느라 너 정말 애썼다. 오늘부터 매일 마음을 살짝 열어둘 테니 힘들면 언제든지 찾아와. 나란 녀석아 지금까지도 고마웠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이렇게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힘든 순간들을 이겨내고 싶으신가요? 그럼 부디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지금까지 마마셋의 마음치료 토닥토닥이었고요. 어제보다 오늘 영 점 일 센티미터만 더 성장하시길 바랍니다.